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브리도입니다. 네, 지금 밤 10시가 넘었어요. 근데 제가 어디로 왔냐면 개구리를 사러 왔거든요. 얼마 전에 제가 매실이를 입양을 했잖아요. 근데 매실이가 기르다 보니까 너무 재밌어요. 얘가 밥을 뭐 이만큼 주면은 그 다음날 이만큼 커 있고, 이게 먹는 만큼 크는데 되게 귀엽거든요. 그래서 요 팩맨들을 좀 다양한 morph 알록달록 기르고 싶어가지고 평소 잘 알고 지내던 샵에 왔어요. 아마 이거 보시면은 영상 보시면 반가워하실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또 생방송을 하고 있더라고요. 스트리밍 하고 있어서 제가 방송을 보다가 다 끝나면 들어가든지 아니면 뭐 몰래 조용히 한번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. 금방 한번 샵에 들어가서 샵 구경도 좀 하고 오늘 데리고 올 친구들도 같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온 샵은 바로 곤충 하모니입니다. 지금 이렇게 불이 다 꺼져 있는데 안에서 아마 사장님, 우리 정브르님 방송하는 목소리가 들리네요. 자, 방송을 하니까 조심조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해파리들 클럽 왔다고 댓글 달았었는데.
아, 봤어요.
<laughs>
얘네는 막 UVB나 이런 거 필요 없고. 와, 이 지금 앵무새가 여기 있으니까 이 찌꺼기 앵무새가 맨날 뱉어요.
아, 앵무새 아.
여기로 던지고 그 들어간 거예요.
얘 데려오는 거 내가 봤었는데.
예, 되게 귀여워요.
응.
나?
우리한테 있는 것 같아, 이거.
네.
저기 그 수목원에 있는.
<laughs> 인사해. 안녕.
말도 할 수 있어?
아니, 말 못해. 아직 애기여가지고.
아직 말 못해?
근데 가르쳐야 되는데 이제 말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말을 안 해요, 얘가.
<laughs>
막 꽥꽥 소리만 질러요.
이 고기를 다 먹어? 얘가?
여기 닥터피쉬거든요? 이게 한 30마리 있었는데 지금 다 먹었어요, 자기가.
테트라는 좀 빠른데 이 멍청하게 생겼는데 먹을 수가 있나?
가만히 있다가 확 낚아채니까 다 먹어요.
<laughs>
근데 노멀도 되게 이쁘고 잠수했을 때 얼굴 보면 되게 귀여워요.
다 살구석이 있어. 저렇게 멍청하게 생겨도. 한국말로 영원이라고 그러나? 영원이라고 그러지 않아요, 얘네들.
그쵸?
그치?
그러니까 죽지 않는다 해서
어, 안 죽어, 얘네?
정확한 수명은 나와 있진 않아요.
막 중국 같은 데 보면 팔뚝만하게 되게 오래 생기고 막 개구리 살고 그러잖아, 걔네.
네. 보통 뉴트라고 다 이름 붙여진 애들은 수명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. 네.
랍스타도 그렇대.
아, 진짜요?
랍스타를, 우리가 잡아먹는 랍스타가 수명을 가늠할 수가 없대.
네. 아, 진짜요?
영생을 산대, 랍스타가.
화이어 얘 뉴트는 얘는 나중에 한 100에서 150마리 조만간 들어올 거예요.
쟤 좀 갖다 놔야겠다, 저런 애들도.
네. 근데
역시. 얘도 레몬인가?
저, 네.
노란네? 눈이 저렇게 고양이 눈처럼 좀 생겼지, 애들이.
네. 그래요?
나는 약간 뱀 종류가, 이런 뱀이든 도마뱀이든 살짝 잘 안 맞는 것 같아.
음, 음,
개구리가 좋아.
개구리가 좋아요, 저도. 저도 뱀은 막 그렇게 선호하지는 않아요. 볼파이톤.
무서워. 못 만지겠어. <laughs> 얘들도 쥐먹지.
네, 쥐먹고 살아요.
사러 갔지. Ornate, 저게 그냥 ornate야? 이게 high red.
하이레드예요.
High red.
그냥 ornate는 이 부분이 되게 부분이 다 적어요. 커스테이지가. 근데 지금 되게 이쁘고 얘가 컸을 때 진짜 이쁘긴 해요.
얘가 주는 만큼 크더라고.
음,
그 다음날 커 있어. 요만큼 주면은 얘가 이만큼 커 있고,
네. 배 늘어나면 늘어나는 대로 들어버려요.
어, 그 커 있어가지고 너무 재밌어서 한 대여섯 마리까지 늘리려고.
예. 예.
그래서,
이 종류별로 늘려야 돼요. 얘 라임 그린.
색깔별로 다 늘리려고 그랬지.
예. 예. 얘가 사이즈 진짜 이뻐요.
Ornate.
먹성 되게 좋은데 한번 먹어볼까요? 먹여볼까요?
음. 이게 몇 년 정도 있으면은 알 낳는 거야? 얘들은?
알이요?
만약에 브리딩 시키려면.
한 넉넉하게 2, 3년 성숙하고 하려면 크는 건 금방 크는데 성숙이 그래도 좀 안전빵으로 하려면 다 크고 나서 1년 정도 더 길러야 되니까요.
음.
잘 먹죠. 주면 또 먹어요.
나는 3일에 한 번씩만 주고 있거든. 많이는 안 줘.
3일에 한 번이요? 어,
머리만큼만 3일에 한 번씩 주고.
저는 하루에 한두 마리씩 먹여요.
금방금방 크더라고.
네.
좀 시켜야 될 것 같은데.
네.
일단 얘를 데려가야겠다. 그리고 하나 더 데려가야지.
그리고 하나 더요?
라임 알비노?
한 마리 더 있어요.
이 중에서 오돌토돌한 게 적은 걸로 데려가. <laughs> 나 오돌토돌 많은 게 징그럽더라고.
<laughs> 네네. 브라운.
브라운도 색깔이 약간 미묘하게 다른 게 좀 예쁜 것 같아.
네네.
자, 오늘 제가 데리고 가기로 한 친구들은 lime green 팩맨이랑 ornate high red 팩맨이에요. 저희 얘네들 데리고 가서 저희 매실이랑 함께 잘 길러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정브르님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. <laughs> 네,
여러분 구독하기. <laughs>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